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의원 단체방서 권성동 사퇴하라 성토 쏟아져 한동훈은 친윤 떨거지 엠비엔에서 보도했습니다. 아직도 권성동이가 판치고 있다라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. 이 권성동이 권영세는 완전히 물러나게 만들어야죠. 그리고 한덕수 이자 새벽 세 시, 네 시에 등록하라고 해서 혼자 등록한 자, 저런 자가 대한민국의 총리였다. 그리고 그걸 집행했던 저 권영세, 권성동이는 역사 속에서 강력하게 심판해야 한다. 저자들은 빨리 없어져야 돼요. 그 친윤 사인방들 빨리 없어지고 친윤 세력들 완전 청산해서 대한민국을 상식적인 그런 나라로 만들어야 됩니다. 이 전광훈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완전 비상식적이고 몰상식적인 이러한 자들이 정치를 한다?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는 저 국회의원도 정신 똑바로 차리고 윤석열, 김건희를 몰아내는데, 그 세력들을 몰아내는데 총력을 다해야 합니다.